리플의 가격이 475원이에요. 계속되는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라인에 매물대를 돌파 이제 시도가 될 것 같고요. 지금 보면 60일 이동평균선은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 매물대를 돌파하면 이제 이 라인, 요 라인에 들어간다고 언급을 드렸죠. 전반적으로 리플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도 2,900만원 언저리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또한 현재 이 라인의 매물대에 맞고 있어요. 요 라인, 이 라인의 매물대에 맞고 있다. 위로는 60일 이동평균선의 저항이 내려오겠죠. 중요한 건 그동안에 반등이 나왔다. 이 반등 나올 구간에 시장은 엄청난 공포를 주면서 개인들의 수급을 차단하고 지들끼리는 모아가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이더리움이 강한 반등이 나왔어요. 자, 셋 중에서는 강한 반등이 가장 크게 나왔었는데요. 이더리움의 PoW에서 PoS 전환, 그 소식이 있었죠. 이더리움 클래식은 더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crypto 시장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그동안 시장에서 뭐라고 언급을 했죠? 무려 70일째 역대 가장 긴 극도의 공포, 짓눌린 코인 시장, 파산의 인출 동결까지 무너지는 코인 시장, 해고 칼바람 NFT 업계로 확산, 빚더미 코인 대부업체 파산, 자, 인출할 수 있게 막는 거래소도라고 하면서 개인들의 투자 수급을 차단하면서 온통 대부분의 100개 중에 95개의 미디어가 온통 공포로 짓눌렀습니다. 그런데 제가 언급을 드렸죠. 지금은 정말 많이 빠졌다. 더 빠져도 이상하진 않지만 지금은 정말 싼 가격대에 왔다. 여유자금으로 모아가기에 정말 좋은 시기다라고 언급을 드렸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증시 그리고 신흥국 통화 이 시장까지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 첫 번째 중심, 제가 항상 언급드렸죠. 달러의 가격이 찔끔 빠졌다. 달러가 일부 약세로 전환되다 보니까 그 반대에 있던 신흥국 통화 원달러 환율이 1316원, 약간 원화 강세로 나오고 달러가 빠지면서 반대편에 있던 주식과 코인 시장은 강한 반등세였다. 자, 보면 미국 시장, 자, 다우, 나스닥, S&P 1.79, 1.92, 2.15 강한 상승폭이 나왔고요. 상해, 아시아 증시, 항생, 자, 중화권 다 반등 강한 폭이 나왔고요. 니케이만 0.54 반등폭이 강하진 않았어요. 약 강보합권, 현재 유럽 증시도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다. 증시와 코인 시장과 신흥국 통화까지 다 강세였다. 그 이면에는 달러의 엄청난 그동안에 10년 내 슈팅이 가장 강하게 나왔다. 거의 수직으로 섰죠? 얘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때가 반대편에 있는 자산 시장의 다른 모습을 보일 거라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의 첫 번째 반등 나오고 있는 바로 이 이유예요. 첫 번째 매크로 지표이고요. 두 번째 PoW에서 PoS 전환 기대감, 이더리움의 그 부분이 반영되고 있고요. 자, 이 부분으로 인해서 많이 빠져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주식시장과 더불어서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정리를 하면 공포에 짓눌릴 때 남들과 다르게 행동해야 합니다. 100명 중에 2명, 3명 안에 들어가려면 여유자금과 장기로서 끈기와 인내로서 원칙을 지켜가면서 묵묵히 동행하다 보면 우리가 정말 큰 수익으로 결국 경제적 독립으로 시간으로부터의 자유를 얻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외환시장이 미국 인플레 우려 완화에 약달러, 환율 1310원대 하락. 인플레 우려 아직 완화 안 됐고요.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약달러가 아니에요. 아직도 초초초초 강세입니다. 즉 달러의 차익 실현 물량 나온 폭이 아직 너무나 많이 남아있다. 즉 괴리율이 무척 자산시장과 펀더멘탈과 가격 간의 괴리율이 아래쪽 방향으로 엄청나게 커져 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지켜봐야 돼요. 바닥권을 코인 시장과 주식시장이 찾아가고 있는 과정이다. 그 중심에 사우디, 미국, 유럽, 중국, 그리고 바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있습니다. 이들의 흐름이 어떻게 나올지 우리가 모멘텀을 보면서 지켜봐야 된다. 핵심은 FOMC이다. 어떠한 흐름을 보일지 모니터링 하면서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드 맥케일럽의 물량이 XRP 다 팔았나? 랠리 모멘텀 되나? 그래서 제드 밸런스를 좀 보고 올까요? 제드 밸런스를 보게 되면 현재 194 RPLP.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종식이 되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110만 XRP가 매도가 되었고요. 이제 194 RP. 누구든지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드 맥케일럽의 물량이 드디어 종식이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래서 제 구독자분이 물어보더라고요. 제드의 물량이 끝나면 가냐. 첫 번째는 SEC와의 소송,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첫 번째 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 매크로 이슈가 정리가 좀 돼야 되겠죠. 그쵸? 이 부분 전반적으로 세계 매크로 경제와 세계 문명과 세계 기득권의 흐름, globalist들의 흐름이 물가와 FOMC가 같이 가야 된다. 자, 그 이면에 비트코인의 현물과 ETF 승인이 필요하겠죠? 자, 이더리움의 PoW에서 PoS 전환, 작은 부분들입니다. 진짜 XRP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 자, 이런 부분들이 첫 번째 단기와 중기 해결이 돼야 되고요. XRP가 진짜 상승을 하려면은요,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금융기관에 XRP가 꽂혀야 돼요. 꽂혀야 된다고요. 금융기관 안에 XRP가 많은 물량이 보유가 되고 있어야 돼요. 또는 리스가 대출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거나, 중요한 건 금융기관 안에 꽂혀야 된다. 근데 그 전에 가격이 올라가면 얘네한테 꽂힐 수가 없잖아요.
중요한 건 꽂히는 이유는 뭐죠? 이 이면을 바라보면 CBDC의 전세계 미국과 유럽과 일본과 중국에 다 대부분 상용화가 된다고 한다면 이 CBDC의 도매, 즉 거액 결제용 이 중기형 브릿지 통화로서 XRP가 사용되게 될 때, 이때는 진짜 가보지 못하는 영역으로 가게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메타버스가 진행되면서 개인 지갑 안에 CBDC와 NFT와 토큰들이 담기게 되면서 실제 온라인과 오프라인, 여기서 엑스팝이 또 언급이 되죠. 이 안에서 사용이 되게 될 때 정말 가보지 못했던 비트코인의 예전 4, 5년 전의 모습처럼 가보지 못했던 영역으로 가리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시간으로 헤지하고 펀더멘탈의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ODL 볼륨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중앙은행들과 글로벌 송금기업들과 끊임없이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 언급드리고 있던 전 세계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한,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HSBC, Citi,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비자, 마스터, 빌더버그, 로스차일드, 디지털 커런시 그룹, 디지털 유로 어소시에이션, 디지털 파운드 재단, 액센추어, 기타 등등의 글로벌 금융기관들, IMF, 월드뱅크, ADB, 그리고 뭐 기타 등등의 그런 모든 부분들에서 이들의 움직임들을 살펴보신다고 한다면 큰 그림을 그려가리라 생각합니다. 비트코인 바닥 다졌나? 3천만 원 눈앞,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언론을 좀 미디어를 되게 걸러야 된다. 필터링을 해서 내 거화 시켜야 돼요. 정보를, 제 이야기도 마찬가지이죠. 모든 정보를 필터링해서 받아들이면서 내 거화 시켜야 돼요. 이게 텍스트가 됐던 글자가 됐던 소리가 됐건 영상이 됐건 아니면 사진이 됐건 간에 이 정보들을 뇌로 받아들이죠. 필터링을 시켜가지고 자기 거화 시켜야 됩니다. 스티브 잡스가 명언을 했죠. 늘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독서와 사색의 시간을 가지며 새로운 일을 도모하라. 그 이면에 담겨있던 자기 거화 시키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 앞으로의 세상은 0과 1의 디지털의 비트 그로스의 폭발적인 그 상승세에 있습니다. 0과 1의 세상의 중심에 있는 리플과 XRP라는 걸 끊임없이 제가 언급을 드리고 있죠. 초국경거래 암호화폐 성격 논란, 증권이나 상품이냐, 미 해석 지켜보는 국내 가상자산 업계. 어차피 국내는요, 해외의 기득권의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금리도 따라가고 있고요. 제도와 모든 부분을 모니터링하면서 우리는 테스팅하는 그런 국가에 속하기 때문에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자베스 워렌 상원의원이 SEC는 뭐하고 있나? 암호화폐 감독 책임 질타를 하고 있다. 자, 굉장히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굉장히 자, 워렌 의원은요, 민주당 수성으로 암호화폐 강경론자이죠. 너무 많은 암호화폐 기업들이 소비자들을 속이고 돈을 챙기고 있다. 어차피 10,000개, 2만 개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업들 중에 1%만 생존하게 될 것입니다. 펀더멘탈이 되는 애들만. 그리고 생존시키는 그들이 생존을 시키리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계속 언급드렸죠? 그 수수께끼를 풀어서 디지털 커런시 그룹 안에 있는 포트폴리오를 중심적으로 확장해 나가라. 그들이 판을 짜나가고 있다. 자, 이 부분은 SEC와의 소송이 하루속히 빨리 마무리되기를. 그래야 리플과 XRP의 가격이 어느 정도는 찾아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블록체인 핫 이슈에 9월 이더리움 PoW에서 PoS 전환되나. 자, 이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이 현재 시장이 조금 반영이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코인 전체 시가총액 1조 달러 회복하였다. 제가 계속 언급드립니다. 이 시장은 100배 이상 커진다. 빠질 때마다 여유자금과 장기 이 부분으로 모아간다. 지금처럼 아래쪽으로 괴리율이 크게 벗어나 있을 때, 위로 벗어날 때는 매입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매수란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매입이란 말을 많이 써요. 그래서 지금은 여유자금으로 모아가기에 정말 좋은 시기입니다. 아직도 달러 약해지며 비트코인 랠리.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시장도 강한 반등이 나왔어요. 주식시장은 현재 코인 시장에 엄청나게 큰 시장입니다. 상대조차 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이 시장만큼 코인 시장이 앞으로 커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인플레 수출하는 미국. 이 부분도 달러 약해졌다? 찔끔 약해졌습니다. 거듭 언급드리지만 아직 달러는 초초초초 강세 국면에 있다. 찔끔 빠졌다. 빠질 물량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 그러면 즉 반대편에 있는 주식과 코인 시장은 어떠한 흐름을 보이게 될지, 이 기준점은 FOMC, 그 이면에 다시 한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중국, 미국, 원유에 대한 기득권, 이들의 움직임을 바라봐야 한다. 결국 가격은 많이 빠져있다. 이제는 바닥권에 있다. 열심히 모아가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남들이 쳐다도 보지 않을 때. 이더리움 추가 상승 가능할까? PoS 일정 및 비트코인과 비교. 이더리움 많이 빠질 때 이더리움 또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까지 나오더라고요. 그쵸? 웃기지도 않아요. 얘네들의 미디어에 대한 언급은. 그래서 추가 상승 가능할까? 포에서 PoS 일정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리고 지금도 너무나 많이 쌉니다. 리플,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평생 투자가 가능한 그런 코인입니다. 끝까지 생존한다. 글렌 허치스가 언급을 했죠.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진짜 뒤에 있는 그런 기득권. 뉴욕 연은과 그리고 나스닥 더불어 글로벌 리스트 중에 그런 기득권 중에 하나라 생각이 되겠죠.
이더리움 9월 mainnet PoS 병합 기대감에 랠리. 이더리움 가격 폭등할 것, 낙관론 있다나. 이런 말은 좀 빼주시길 바래요. 언론에서 호들갑이다. 제가 거르는 부분이에요. 또한 Po에서 PoS가 전환이 안 되면 다시 빠지겠죠. 비트코인 안도랠리 bull trap. 자, 벌써 bull trap이래요. 며칠 올랐다고. 그래서 언론은 믿고 걸러줘야 되는 이런 기사입니다. BTC 전망 강세론과 약세론 팽팽 이런 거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예측하는 게 아니다. 달러의 가격이 모든 거를 결정한다. 우리는 달러의 움직임을 보면 된다. 그 움직임을 예측하기 위해선 제가 방금 전에 언급드렸던 내용을 우리가 모니터링하면 되리라 생각을 해요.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술 세상을 변화시킬 것 이미 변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까르다노 에이다의 창시자 찰스 호스킨슨이 언급했던 내용이에요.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는 앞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첫 번째 심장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시장은 이제 시작하는 그런 부분이다. 자, 바로 분자에 예대 마진이 들어가죠. 예대 마진. 이게 NIM, 순이자 마진, 은행의 바로 수익성의 직결타이다. 자, 예금을 끌어와서 대출로 먹고 살아주는 구조입니다. 이 마진 폭이 0에 가까워지면 은행이 문을 닫게 되죠. 새로운 자본주의 탄생이다. 글로벌 금융 리스트들이 지난 수백 년간을 지배해왔다. 이 세상을. 바로 은행권 핵심 리스트들입니다. 계속해서 언급을 드리지만 그래서 보면 한미 기준금리 추이가 예전 그림인데요. 1970년도에 금리 20%에서 0에 가까워지고 있다. 금리 상단이 2.75, 1% 올려도 요 금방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일 것 같은데요. 다음번에 내리게 되면 0% 마이너스까지 가게 된다. 자, 그리고 회사채를 돈을 달러를 찍어서 매입하게 된다. 질적 완화를 하게 된다. 국채를 계속해서 더 찍어서 매입하게 된다. 연준의 대차대조표가 더 늘어난다. 결국 금리를 내리거나 마이너스 금리까지 가게 된다는 건 더 이상 금리에 할 수 있는 정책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현실 실물주의에서. 그래서 바로 CBDC를 통해서 마이너스 금리와 금리 운용과 그다음 새로운 양적 완화, 이러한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탄생시키고 있다. 누가? 제가 계속 끊임없이 언급드리면 수수께끼를 풀어내는 그 금융 글로벌 리스트들이. 그래서 이 세상에 대한 문명을 제대로 인지하시고요. 이제 시장에 나오는 부분이니까요. 여유를 가지시고요. 여유자금으로 장기로서 펀더멘탈에 기반한 투자를 하면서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